아두이노 짧은 코딩입니다. 자, 코드 업로드 하겠습니다. 본 예제에서는 버튼 2개 그리고 LED 3개의 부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setup에서 보시면 버튼 1, 버튼 2 예, 입력용이니까 input으로 설정해 주시고 LED는 아웃풋으로 빛 모드 설정합니다. 자, 그리고 버튼 2개 값을 digital read 함수를 통해서 읽습니다. 자, 그러면 value 1, value 2에 저장이 될 거고 버튼을 누를 때 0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그 다음 if else 문 구조로 되어 있는데 if문 보겠습니다. value 1이 0이고 그리고 value 2도 0일 때, 즉 두 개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할 때 if문은 참이 됩니다. 그러면 LED를 점등하고 그렇지 않으면 소등합니다. 자, 그러면 두 개를 동시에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. 예. 자, 하나만 누르면 점등되지 않죠? 동시에 눌렀을 때 LED가 점등이 됩니다. 자, 한번 수정해 보겠습니다. 자, AND 기호 대신에 OR 기호로 바꾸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value 1 0이거나 또는 value 2가 0일 때 참이 되겠죠. 그러면 수정한 결과 자, 어떻게 될까요? 버튼을 두 개를 동시에 눌러도 되고 어느 하나만 눌러도 LED는 점등이 될 겁니다. 자, 하나만 눌렀을 때, 자, 버튼 두 개 중 하나만 눌렀을 때, 그리고 두 개 모두 동시에 눌렀을 때 모두 LED는 점등이 됩니다.